시작됩니다. 여러분이 주문한 치킨이 제때에 도착했길 바랍니다. 전반전 시작합니다.
네, 경기장에 온 팬들뿐만 아니라 이 경기를 보기 위해서 지금 많은 팬들이 만반의 준비를 해놓고 있습니다.
문 앞으로 연결. 카바니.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대단합니다. 선수들에게는 첫 번째 슈팅, 첫 번째 패스 매우 중요하거든요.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침착하고 깔끔하게 마무리합니다. 평소와 다를 바가 없군요.
그렇습니다. 언제나 보여주던 깔끔한 마무리, 오늘도 성공시켰습니다.
오늘의 오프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아하, 이 수비 밸런스가 너무 엉망이네요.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선방입니다. 다이빙 터치.
야, 정말 좋습니다. 오늘은 이 키퍼 믿고 그냥 게임해도 되겠는데요. 다 막아낼 것 같습니다.
헤딩으로 건네줍니다. 리턴 패스. 자, 황인범. 대한민국의 국가대표 중앙 미드필더 황인범 선수, 볼 다루는 기술이 아주 탁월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조기회. 아, 대단하네요. 추가골이 또 터졌습니다.
네, 이건 뭐 상대팀을 더 힘들게 하는 결정적인 추가골입니다.
후방부터 전방까지의 연결 작업이 대단했던 골입니다.
야, 정말 훌륭한 속공입니다.
네.
저런 장면은 훈련량이 많지 않으면 불가능하거든요.
아, 패스 좋네요.
자, 좋습니다. 넘겨야죠.
정우영 번뜩이는 움직임 다시 넘겨줍니다. 누누 멘데스. 공 잡습니다. 권창훈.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때렸어요. 왔어요. 아, 이런 골이 터지는군요.
아, 마무리 확실했습니다.
좋은 기회가 무산됩니다. 옵사이드 판정이 나왔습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자, 크로스 기회입니다.
측면 플레이를 노려봤습니다만 태클에 당했습니다.
멘데스, 페시나를 거쳐갑니다. 자, 기회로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자, 좋은 찬스예요.
자, 황인범. 공 만지는 정우영. 급성비의 홍철. 네, 이건 반칙입니다. 휘슬 울렸습니다. 지금의 파울은 위험했습니다. 주심의 손이 바지 뒷주머니로 갑니다. 빨간 딱지가 나옵니다.
아, 여기서 이 변수가 발생이 되네요. 네, 이런 팽팽한 승부에서의 퇴장은 모든 것을 바꿔놓거든요. 정말 치명적인 퇴장이 됐습니다.
한 번에 쓸어 담습니다.
야, 절묘하게 들어갔습니다.
페시나를 거쳐갑니다. 자, 김영권은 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선수입니다. 공 잡는 라모스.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때려야죠. 슛! 득점합니다. 치타 김태환의 골입니다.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자, 이 리바운드 된 볼인데 타이밍이 기가 막혔습니다.
아주 재미있는 스코어가 됐습니다. 2대1입니다. 자, 뎀벨레. 골키퍼를 보고 때린 것 같아요.
자, 택배 배달 하나 해야죠.
누누 멘데스. 공을 되찾아왔어요. 좋은 태클입니다. 문전으로 올렸습니다.
아, 찬스죠?
전반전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자, 후반전 감독의 시간이 이제 끝났습니다. 전술 변화를 가져갈지 혹은 선수 교체를 빠르게 가져갈지 상당히 궁금한 후반전입니다.
그렇습니다. 뭐 후반 초반 내용을 보면은 라커룸에서 감독이 어떤 주문을 했는지를 잘 알 수 있겠죠.
누누 멘데스. 공 잡는 루니.
지금 올릴 수 있습니다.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결정적 기회! 자, 이 기회에 살리면 득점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코너킥도 중요한 공격 찬스입니다.
자, 이제 공격하는 팀은 수비로 복귀를 해야 됩니다.
자, 코너킥 이후에 재차 공격이 진행되질 못합니다.
페시나 볼터치합니다. 카바니의 공간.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네, 골키퍼가 손으로 던졌는데 이렇게 터치아웃이 되면 아쉽죠. 루니가 움직입니다. 찬스죠. 또 한 번 멋진 골이 터졌습니다. 추가골, 점수차를 벌립니다.
아, 이러면은 상대팀은 힘이 더 빠지죠.
들어갑니다. 아, 적은 숫자를 갖고도 한 골을 만들어냅니다.
아, 정말 대단한 의지네요. 선수가 지금 부족한 상황에서도 계속 공격적으로 밀어붙인 것이 효과를 봤어요.
시야 확보하며 공받는 손흥민. 김태환 적극적인 수비가 필요합니다. 굿태클이죠. 네, 스로인. 가로챕니다. 스로인하는 순간을 노리고 있었습니다. 음바페인데요. 가끔 음바페를 보면 워낙 어린 나이에 두각을 나타냈기 때문에 인생 2회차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그만큼 노련하다는 얘기고 이 선수가 어디까지 성장할지 아직까지도 모릅니다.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관여합니다. 조규성. 자, 던지기 공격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누누 멘데스의 선택은 어딜까요? 루니입니다. 판단 좋았죠? 영리하게 미드필드에서 끊어냅니다.
자, 좋죠?
아, 슛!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자, 이런 세이브 하나가 오히려 반전이 돼서 또 득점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황인범인데요. 아하, 옵사이드네요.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권창훈 움직입니다. 자, 요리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아, 집중력 가져야죠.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이야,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저게 들어가 버리네요.
아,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네.
자, 오늘 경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3대 2입니다. 슈팅 시도. 키퍼 다이빙에서 공 잡아냅니다. 키퍼가 공을 손으로 던졌는데 이게 그냥 나가버렸습니다. 터치아웃입니다.
그렇죠. 아, 좀 손으로 던질 때는
루니! 루니 득점으로 연결짓질 못합니다. 아쉬워하는 웨인 루니. 이번 코너킥 몇 분 남지 않은 상황, 좋은 기회 될 수 있습니다. 결정적인 기회에서 넣지 못합니다. 경기 결과를 바꿀 수도 있는 그런 찬스였는데요.
맞습니다. 지금 같은 상황에서 결정력을 발휘할 수 있어야 정말 프로 선수로서 한 단계 레벨업이 되거든요. 아쉽게 됐습니다.
좋은 기회, 완벽한 기회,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아, 멋집니다.
대단한 골입니다. 좋은 기회가 무산됩니다. 옵사이드 판정이 나왔습니다. 공 만지는 정우영. 대한민국의 큰 정우영 선수인데요. 수비 라인을 보호할 수도 있고 또 중앙 수비수로도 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수비형 미드필더 자원이라고 볼 수 있고요.
네,
아주 침착한 볼 배급 능력에 능하고 또 오른발 프리킥력 또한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죠.
네, 여러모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좋은 타이밍이에요. 넘겼습니다.
자,
음바페! 멋진 헤딩, 멋진 세이브입니다.
정말 super ultra save입니다. 헤딩 슈팅 저런 상황은 거의 막기가 힘든.